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7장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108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이요. 우리 같이 읽어보죠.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laughs> 평안하시죠? 제가 제 목이 평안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찬양을 금요일에 금요예배 때 찬양을 하다가 못해서 어제 하루 좀 이렇게 조용히 지내면 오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까처럼 그렇게 안 될 줄 알았으면 싱어를 한 명 세울 걸 그랬다는 생각이 어제 하면서 막 아까 하면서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관리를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말씀은 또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성경에서 어떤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런 이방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용서의 대상이 되는 이방인들도 있죠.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진멸의 대상으로 한 번의 그것도 없이 계속 이스라엘과 대적하다가 결국은 끝에까지 이제 진멸의 대상이 되는 이방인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이에요. 이 아말렉 사람들은 그 그 광야에서 유랑 생활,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약탈하는 것에 이제 특화되어 있던 민족인 것 같습니다. 낙타를 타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약탈해서 노예로 팔아넘기고 재물을 탈취하고 그런 일들을 했고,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처음 만난 그 대적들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신명기 25장에 보면은 아말렉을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하면서 기억해라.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피곤할 때 약한 자들을 뒤에서 쳤다. 아주 피곤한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에서 지내니까 피곤하잖아요. 근데 뒤에 특히 약한 사람들은 좀 뒤로 쳐졌나 봐요. 그 사람들을 아말렉 사람들이 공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그거를 기억해라. 그래서 아말렉은 끝까지 너희가 대적해서 없애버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우리가 읽은 장면이 아말렉과에 일어나는 첫 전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다음에 처음 하게 되는 전투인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전투는 좀 이상한 전투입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싸우는데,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얼마나 잘 싸우는가, 그것보다도 더 중요했던 것은 산 위에 있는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짚고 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기고, 모세가 팔이 아파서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리고, 그래서 나중에 그것을 보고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양쪽에서 붙잡아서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았더니 결국은 이스라엘이 이기는 참 이상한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오늘 전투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그 자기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세 종류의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세 종류의 성도들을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성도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와 군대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직접 칼을 들고 아말렉과 전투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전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이 전쟁에서 지고 약탈당하고 어떻게 잘못하면 오히려 노예로 팔려갈 수도 있는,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고 있다가 나와서 다시 노예로 팔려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전쟁이었고, 지금 여호수아가 이런 상황에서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나서게 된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렇게 군대 이끌고 아말렉과 직접 싸우는 모습을 보면 우리 모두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 다 전쟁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삶의 자리에서 다 전투하고 계시죠? 치열하게 싸우고 계시잖아요. 직장 생활 하시는 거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회사를 경영하는 것도 어렵고 월급 받으면서 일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장사를 하는 것도 쉽지 않고 진짜 그냥 일을 받아서 하는 일들 자체도 다 쉽지 않죠. 현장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불경기를 점점 더 많이 느낀다고 하시더라고요. 지난번 우리 기도 제목 나눌 때 최종선 집사님께서 불경기를 느낀다고 하시면서 목사님도 잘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집사님이 느끼실 정도면은 정말 확 느껴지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불경기를 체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지는 거죠. 1층에 양꼬치 집 있잖아요. 들어온 지 사실 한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주인이 바뀐 건 아니고 업종을 이제 중국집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 인테리어 할 때 엄청 인테리어 하느라고 돈 많이 들였던 거 우리가 보고 와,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해서 언제 이 인테리어 한 거 비용을 다 뽑으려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못하고 다 지금 무너지고 다시 인테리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럼 또 이거 하느라고 그 손해본 건 또 어떻게 얼마나 벌어야 그걸 또 다 채울 수 있을지. 또 위에 우리가 잘 사용했던 그 정우축산 정육점도 지금 문 닫은 거 보셨죠? 지금 또 들어온 지 이 친구도 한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가 막 점심 밥도 막 챙겨주고 우리가 탁구 치면은 항상 1등 상품이 한우 교환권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문요셉 목사님이 지난번에 우승했던 그 교환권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안타깝게도 <laughs> 아직 사용하지 못했는데 지금 주인이 떠나게 돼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저라도 줬으면 제가 잘 사용했을 텐데. 지난번에 물어볼 때 장사가 잘 안 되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문 닫으려고 하기 전에 그랬더니 매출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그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좀 어렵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것도 한 몇 달 된 얘기인데 그 사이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좀 더 이렇게 잘 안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아직 젊은 사장님이 또 잘 하면 좋겠는데 아, 참 자영업자들이 버티는 것이 쉽지 않구나. 지금 어쨌든 우리 교회가 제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에서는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어렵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또 직장 생활 다 하시고 다 어려우시지만 그래도 삶의 자리는 지켜야 되잖아요. 특히 가장들 또 부모님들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가족들을 위해서 그 자리들 힘들지만 지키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참 수고가 많으십니다. 여호와의 군대도 마찬가지. 여호수아의 군대도 여호수아 사람들, 여호수아가 또 군대가 제대로 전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노예로 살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언제 한번 전투 훈련을 받아봤겠어요? 훈련도 받지 못하고, 아니 무기나 뭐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농기구 같은 것들 뭐 낫, 호미 뭐 그런 게 있었을라나요? 뭐 스랑, 쇠스랑 이런 게 있었을까요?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여호수아가 그 전투를 하면서 먹고 사는 아말렉 사람들하고 전쟁하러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목숨 걸고 쉽지 않은 싸움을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우리 가족들이 다 노예로 팔려갈 상황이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우리 재산들을 다 빼앗길 상황이니까요. 힘들지만 그래도 나가서 전투에 나가는 그 같이 나가는 군사들이 얼마나 비장한 마음으로 나갔겠습니까? 우리가 아니면 우리 가족이 다 죽는다는 마음으로 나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일터에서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애쓰시는 모든 형제자매들을 축복합니다. 정말 힘내시기를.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또 회사를 경영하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정말 끝이 없는 일, 정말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일들 때문에 몸과 마음이 지치고, 그리고 또 직장 안에서 또 인간관계, 그게 더 힘들 때가 많죠. 직장에서 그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또 이 일에 대한 비전, 앞으로 이 일이 비전이 있는가 이런 거 생각하면 내가 또 언제까지 여기서 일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 때문에 이제 제 또래 나이들은 다 이제 그런 생각 이제 하게 되는, 이제 인생 이막은 100세 시대라는데 이제 은퇴하면 우린 뭐 해야 되나 이런 거 다 생각해야 되는 시기 아닙니까? 일터에서 일하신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 저도 조금 압니다. 그래서 얼마나 다들 고생하시는지 정말 기도할 때마다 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 좀 수고하시는 분들 열심히 또 힘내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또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힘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일터만 전쟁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도 전쟁터죠. 가정을 돌보는 일들은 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시잖아요. 우리 아이들 돌보는 일이 쉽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이들 어릴 때는 맛있는 거 먹이고 또 막 또 좋은 경험해 또 여러 경험해 준다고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고 막 학원에서 학원으로 계속 차를 태우고 다녀야 되고 스케줄도 짜줘야 되고 몇 시에 깨워달라는 거 내가 자명종도 아닌데 몇 시에 깨워달라 그러면 깨워줘야 되고 <laughs> 해야 되는 일들 너무나도 많잖아요. 또 크면은 큰 대로 또 소통하는 데도 쉽지 않고 또 아이들 진로 고민하는 데 있어서 또 같이 고민해줘야 되고 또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어떻게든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이 자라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아이들을 돌보는 데 힘이 듭니까? 쉽지 않죠. 그렇다고 애들이 늘 감사합니다라고 하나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우리 아이들이 아말렉이라는 건 아니고요. <laughs> 쉽지 않다는 것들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아이들이라고 쉽나요? 여러분은 정근아 너는 편하게 사니? 행복하니? 우리 아이들 나는 행복하게 사니? 힘든 게 없니? 그렇지 않잖아요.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자녀들 다 힘들죠. 학교 생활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학원 막 여러 개 다니는 아이들 보면은 진짜 우리 때랑 너무 달라서 지금 마음껏 뛰어놀아야 될 것 같은데 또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을 다녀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고 뭐 피아노나 운동 이런 거라면은 제가 뭐 얼마든지 아 좋겠다라고 할 텐데 영어를 또 다녀야 되고 또 남들이 다 다니니까 나만 안 다닐 수가 없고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안 됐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큰 아이들은 큰 자녀들대로, 뭐 청년들은 청년들대로 또 이제 진로를 고민하잖아요. 앞으로 뭐 해야 되나. 또 다 이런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참. 자, 우리 자녀들, 너네들도 고생이 참 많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격려해줘야 합니다. 또 우리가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잖아요. 믿음 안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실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다 싸움터입니다. 전쟁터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와 같은 마음으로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도 싸워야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일구기 위해서도 싸워야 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도 싸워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도 늘 우리는 치열하게 싸워야 됩니다. 아말렉과 싸우는 여호수아처럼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매 순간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삶의 현장에서 지금도 싸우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어른들부터 아이들까지 남녀노소 불구하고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든 분들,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정말 우리를 넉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서로 옆에 격려해 주시죠. 수고가 많습니다. 네, 이게 뭐 수고가 많습니다. 힘내십시오. 아, 수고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아이들도 주소라, 주소라, 주소리도 수고가 많아. 수고가 많아. 너도 수고가 많아. 미네도 수고가 많아. 미네야, 너 엄마가 수고가 더 많아. <laughs> 자, 두 번째 자리. 자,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그 여호수아의 자리가 있다면 두 번째 자리는 아론과 훌의 자리입니다. 어떤 자리입니까? 아론은 모세의 형이고 아론 그 훌은 성경에서 오늘 처음에 나오는 사람인데요. 나중에 보면 성소의 물건을 만들었던 브살렐이라는 사람의 손자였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좋은 팀으로 돼서 어떠한 일을 합니까? 모세를 돕는 일을 합니다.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지만 모든 일을 혼자서 처리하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혼자서 처리하려고 했죠. 그런데 장인 이드로가 그것이 좋지 못하다 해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과 같은 사람들, 중간 리더들을 세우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들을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길게 이스라엘 그 수많은 백성들을 이끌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전쟁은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하지만 사실 승패의 그 판가름은 모세의 팔에 달려 있었습니다. 모세가 팔을 들고 기도하는 산꼭대기에서 전쟁이 판가름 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나이가 많고 팔을 계속해서 들고 있을 수 없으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를 자리에 앉으시라고 하고 옆에서 팔을 들어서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게 합니다. 아론과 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협력하는 사람들이죠. 우리 성도들이 서야 할 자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협력하는 자리에 또한 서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지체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싸움을 싸우느라고 아론과 훌의 자리에 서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또 한쪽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과 동시에 또한 하나님의 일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마음을 쓰고 그 일을 애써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식구들, 교회 여러분들, 교회 우리 성도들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늘 힘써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김밥 먹을 거거든요. 김밥을 원래는 김밥을 처음에 먹다가 김밥이 좀 비용이 많이 듭니다. 김밥이 비용이 많이 드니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김밥 그러지 말고 그냥 해 먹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또 자매들이 토스트도 몇 번 있었잖아요. 토스트를 하기도 하고 직접 교회 와서 김밥을 말기도 하고. 근데 그게 너무 수고가 많으니까 이게 이제 좀 고민이 됐었는데 감사하게도 소망 모임에서 우리가 김밥 값을 일정 부분 후원을 할 테니 자매들 그때 고생하지 말고 김밥을 먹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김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마음 써주셔서 또 자매들 수고하는 거 보시고 차라리 우리가 지원을 할 테니까 같이 김밥 먹자. 감사하죠. 그렇게 마음 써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요즘 교회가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 느끼고 계시나요? 교회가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제 오늘 또 저 방에 가보시면은 또 많은 것들이 또 바뀌어 있습니다. 많은 자매들이 굉장히 애를 많이 씁니다. 그래가지고 막 다 막 장이랑 다 뒤집어지고요. 다 막 아이들 공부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진다고 원래 창고로 쓰던 방이 깨끗해지고 거기에 테이블이 들어가고 아이들이 앉을 수 있고, 뭐 제 방도 저는 괜찮다고 하는데 절대로 괜찮지 않다며 <laughs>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다며 몇몇 자매들이 그 밀고 들어와서 제 방에 있는 짐들을 다 끄집어내고 지금 또 계속 아직도 덜 끝났습니다. 다음 주까지 더 이제 장이 또 들어와야 되거든요. 또 책도 다 정리해주고 너무나도 수고를 많이 해서 그 일들이 교회가 더 훨씬 더 보기도 좋고 또 편리하게 또 이제 바뀌고 있는 거죠. 또 지난주에는 그 많은 짐들 청년들이 다 버렸습니다. 아, 우리 청년들 또 뭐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기꺼이 제가 도와달라고 했더니 또 우리 청년들이 열심히 또 다 버려줬어요. 고맙죠. 식사를 준비하는 일들, 예배를 돕는 일들, 소그룹을 인도하는 일들 모두가 다 우리가 함께 하는 일들이고 그 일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식구들이 앞으로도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교회를 세우고 이웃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협력하는 아론과 훌과 같은 성도의 자리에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마지막 자리는 모세입니다. 모세. 어떤 자리겠습니까? 모세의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켜야 할 자리는 기도하는 자리예요. 우리가 아까도 보았듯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호수아 중요합니다. 사실 모세가 손을 들어도 싸우고 있는 여호수아가 없었다면 그 전쟁을 이길 수 없었겠죠. 아론과 훌, 모세를 돕는 아론과 훌 중요한 자리입니다. 아론과 훌이 없었다면 모세가 계속해서 팔을 들고 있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자리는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세의 자리였습니다. 여호수아의 칼도 중요하지만 모세의 팔이 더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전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삶은 싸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면서 이 전쟁이 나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먹고 사는 일들은 나에게 달려있다. 내가 이 생계전선에서 살아남는 것, 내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또 가정을 돌보는 것, 진로를 결정하는 것, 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관계 맺는 것은 내가 힘써야 되는 싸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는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각 삶의 현장에서 싸우고 있는 싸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싸움이에요. 거룩한 일이 따로 있고 영적인 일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영적 전투가 일어나고 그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면 그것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고 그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힘써야 하고 어떤 일의 결과뿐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할 때 모든 일 가운데 싸움이 일어나고 그 싸움이 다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여호수아보다도 모세와 아론과 훌보다도 모세가 기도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의 승패가 산 꼭대기에서 기도하는 모세의 손에 달려 있었듯이 우리 모든 일상의 싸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먹고 살기 힘든 문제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진로를 결정하기 힘들 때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 공부가 잘 안 될 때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앞으로 내가 뭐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친구하고 관계가 잘 사이가 안 좋아지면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뭐가 문제지? 친구들하고 어떻게 하면 사이가 좋지? 그 문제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다 듣기를 원하시고 모든 일들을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쏟아 놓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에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내 힘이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모든 문제를 놓고, 자녀 문제를 놓고, 관계 문제를 놓고, 재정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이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을 때 모세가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여호와 니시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는 어떤 뜻입니까? 전쟁을 할 때 깃발을 세우는 거예요. 그럼 그 깃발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뭉쳐서 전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싸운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우리가 일상에서 싸우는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여야 하고, 그 하나님 중심으로 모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모세가 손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라는 표지가 우리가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고, 내 손이 바로 하나님의 깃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세요. 우리 16절은 다시 읽어볼게요. 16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아멘. 여호와가 싸우십니다. 아멘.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사실 결국 이스라엘을 지키는 것은 여호수아의 칼도 아니었고 아론과 훌의 도움도 아니었고 사실은 모세의 팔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킨 것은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오늘 우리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여호수아의 자리에서 싸우는 우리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아론과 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협력하는 우리의 팔도 필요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손드는 우리의 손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불안해합니다. 걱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소망 가운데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식구들이 삶의 현장에서 여호수아처럼 치열하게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론과 훌처럼 선한 일에 협력하는 자리에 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모세처럼 기도함으로 매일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죠. 주님, 우리가 여호수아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싸우겠습니다. 우리가 아론과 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겠습니다. 주님, 무엇보다 모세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호수아의 자리에 설 때가 많습니다. 아니, 우리 모두가 여호수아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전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힘을 주셔서 그 전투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아론과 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려 주의 일에 헌신하며 주를 위해 봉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모세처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모든 싸움이 하나님의 전쟁임을 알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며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고 모든 전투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싸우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